씨부랄. 일단 프리시즌 마스터 정도 랭겜에서 지금 룬을 바꿔봤거든요. 정복자로. 정복자 이게 바뀌어가지고 고정 피해가 삭제되고 피해량이 원래 고정 피해만큼 체력 회복이었는데 지금 이제 바뀌어서 피해량의 15%만큼 체력 회복이 됐어요. 그래가지고 좀 회복이 많이 될 것 같아가지고 룬도 또 좀 피해 쪽으로 들고 피해 맛이랑 굶주린 사냥꾼 그리고 템도 좀 바꾸려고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템도 한번 바꿔서 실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죽음의 무도 가면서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죽음의 무도 뭐 굶주린 히드라 이런 것도 가고 한번 가볼게요. 피흡으로. 룬이요? 저거 네, 룬이 막 바뀌는 걸걸요. 다른 룬이랑 칼라비 돼 있네 지금. 근데 자기가 정할 수 있는 거야 저거 칼라비? 룬 자기가 정할 수 있는 거예요? 저 룬 나오는 거 자기가 정할 수 있는 건가? 아 뭐야 씨, 감전이었네 또. 되게 신기하다. 랜덤이에요? 랜덤이면 살짝 이게 계속 근데 룬을 돌리네. 이거 잘 보고 있어야겠다. 제 옆에 뜨는 거. 뭐야.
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씨 플래시 뭐야. 어쩔 수가 없다. 이 공간이요? 아마 이렇게 땅굴 개경으로 오겠죠 아마. 10공이네. 이건 무슨 룬이야? 기발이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Q 이거 PM 못했으면 죽었네. 일부러 스킬 쿨 기다리려고 뒤로 빼고 있었거든. 부시 쪽으로. 저 지금 정복자 룬이에요. 잭스는 만능의 돌.
아군이 당했습니다.
하... 이거 먼저 갈까? 죽음의 무도? 아니면 티아메? 티아메 먼저 가고 그 다음에 만능의 돌이래. 죽음의 무도. <laughs> 죽음의 무도 가고 이것도 좋아 보이던데 저거. 이거 그림자 검. 그림자 검이 괜찮아 보이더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밑에가 살짝 괴물되고 있긴 한데 천천히 해봅시다. 아깝다. 6렙 낚시하려 했는데 얘네가 죽여버렸네, 미니언들이. <laughs> 오씨. 이신 어디 있을까? 궁이 있긴 한데 이거만 부시고 와.
이러고 이제 템을 닌탑 갈까 그냥? 닌탑 괜찮아 보여.
제압되었습니다.
리신이랑 잭스라서 닌탑 괜찮은 것 같아. 가고 이제 죽음의 무도로 가든지. <clears throat> 잭스가 반응 못할 거 알았냐고요? 아, 대충 심리전이죠, 그런 거는. 약간 피오라 W도 그렇고 있어도 안 쓸 거 같이 하다가 이제 바로 써버리면 그때는 심리전이죠, 심리전. 개빡치네. 여진이야. 이런 거. 씨부레. <laughs> 아, 이거 뭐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집 갔다 와야겠다. 하하하하하. 이히히 정복자 하하하. 죽음의 무도 갈게요. <laughs> 금똥왁왁 부캐라가 해도 믿을 듯. 이건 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지금 여기 마스터 구간이거든요. 정복자 10stack인데 근접은 어차피 똑같은 게 원거리만 1stack 차고.
제압되었습니다.
아유씨, 뭐야 이거 들켰네. 익혀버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원거리만 1stack씩 차고 근거리는 2stack씩 차서 옛날에 똑같아 그냥. 오, 화염용 이거 불타는 거. 아, 뭐야, 레드구나 나. 이거 레드 좀 왜 이렇게 바뀌었냐? 모르겠어. 있는지도. 레드가 있는지도 모르겠어. 이걸 싸운다고? 뒤질라고? 다 죽어, 다 죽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나 레드 달고 있었구나. 아니, 이거 레드 바뀌어가지고 아까 리신이 레드 달고 있는지도 몰랐네 나. 이상하게 바뀌었네. <clears throat> 그러니까 뭔가 티가 안 나, 버프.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나 달고 있는지 몰랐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 이번 라인 밀어야지 그게 나오는데. 곡괭이랑. 존나 세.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씨. 아씨, 빡치네 진짜. 다 죽일 수 있었는데 아깝다. 밀어버려가지고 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뭔가 뭐 아이번이 만들어 놓은 수풀같이 생겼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clears throat> 원래 이 자리에 없었는데 생긴 거라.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Double kill. Quadra kill.
아니 뭔 <laughs> 아씨 싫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뭐 하는데?
마무리.
정복자의 힘이다 이게. 집공이었으면 이거 따고 죽었다. 피흡 안 돼서. 돈 왜 이렇게 많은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4444야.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아, 까비. W가 안 닿네. 뭐가지 이거? <clears throat> 2,400원짜리 가야겠다. 이거 히드라 갈까 하다가 2,400원 딱 있길래. 뭔 소리야 이거. 이상한 소리 나는데? <laughs> 라이너 4렙 차요? 그냥 와드 감지가 좋아. 이게 가성비가 되게 좋은. <laughs> 쉣, 죽음의 무도. 와우. 방금 피 차는 거 봤어요? 딸피에서?
학살 중.
와우. 딸피에서 피 확 차는 거 봤어. 참고로 마스터 구간인데 <clears throat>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확실히 룬을 이런 식으로 들고 정복자에다가 죽음의 무도까지 가니까
적을
피흡이 장난이 아니야 진짜. 뭐야 저게 한 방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튀어. <laughs> 안녕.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말해 뭐해.
하, 좋구만. 확실히 근데 레넥톤은 여진보다 정복자야. 집중 공격 들어도 되고 원거리 상대는 집중 공격도 괜찮은데 근거리 상대로는 확실히 정복자가 좋아진 것 같아요 이번에. 그리고 피흡 저걸 룬도 좋은 것 같고 정복자랑 시너지 잘 맞고 죽음의 무도도 괜찮고 그런 것 같아. 괜찮아요. 죽음의 무도랑 정복자랑 이제 지배 보조룬의 지배 시너지 딱 피흡으로 해가지고 근접 상대할 때는 진짜 좋고 원거리 나오면 집중 공격 들던 대로 들면 괜찮을 것 같고 좋은데?